오늘 종교개혁 기념주일이라 하여 교회에서 기념하는데, 그런데 종교개혁을 영어로 하면요, The Reformation입니다. 독일어로 Die Reformation. 종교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대로 번역하면 그 개혁, 모든 것의 개혁입니다. 여러분, 종교만 따로 떼어내서 개혁할 수 없고 종교가 바뀌면 모든 게 바뀐다는 겁니다. 역사상 가장 중요하고 가장 근본적이고 가장 전면적이고 그 효과가 오래 갔던 개혁, The Reformation입니다. 오늘 인류 문명 전체가 이 개혁에 비치고 있습니다. 중세의 강고한 시스템이 막을 내렸습니다. 마틴 루터가 보름스 제국의회에 소환되었을 때에 그를 아끼는 사람들이 가지 말라 그랬습니다. 얀 후스라는 개혁자가 한 세기 전에 콘스탄트 공의회의 출석 요구를 받았습니다. 와서 우리 토론해보자, 허심탄회하게 논의해보자, 누가 맞는지. 그래 놓고 출석하니까 바로 체포해서 투옥했고 결국 화형시켰습니다. 그 일을 상기시키면서 루터에게 가지 말라 간곡하게 권했습니다. 그때 루터가 한 말이, 보름스의 지붕 기와장만큼이나 많은 마귀들이 자리를 잡고 있다고 해도 나는 그곳에 가겠다. 이것이 영적 싸움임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이 의회에 출석해서 루터는 두 가지 요구를 받습니다. 그대의 이름으로 출판된 이 책들을 그대의 것으로 인정하는가? 그대는 이 책들에서 쓴 내용을 철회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엄청난 고관대작들, 제국의 핵심이 다 모인, 수뇌부가 모인 그 자리에서 추상 같은 명령을 받고 루터는 하루만 여유를 주십시오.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랬습니다. 다음 날 의회가 다시 모였습니다. 루터가 한 말, 성서의 증거와 명백한 이성에 비추어 나의 유죄가 증명되지 않는 이상 나는 교황과 공의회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겠습니다. 사실 이 둘은 오류를 범하여 왔고, 교황도 오류가 있었고 공의회도 오류가 있었고, 그리고 그 서로가 엇갈린 주장을 할 때도 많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뭐라 그럽니까? 내 양심은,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내 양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난 아무것도 철회할 수 없고 또 그럴 생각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양심에 반해서 행동하는 것은 안전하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현명한 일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여, 이 몸을 도우소서. 아멘. 이래서 개혁으로 달려간 것입니다. 많은 학자들이 이 순간을 근대적 의미의 개인이 탄생하는 순간이라고 합니다. 그 이전 사회에서 개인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뭐가 중요하죠? 집단, 국가가 중요하죠. 많이 봐줘야 가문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 옛날에 가문의 수치라 그러면 죽이는 세상이었잖아요. 개인이란 당연히 그 집단의 국가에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황제가 제국의 이름으로 말하는데 내 양심은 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 양심은 아닌데요 라고 말하는 게요. 요즘으로서는 그저 그런 말처럼 들리지만 당시로서는요, 상상도 할 수 없는 놀라운 말이에요. 그렇죠? 제국의 이름으로 명하는데 내 양심이 아닙니다라고 하는 거는요. 여러분, 현대 사회를 만든 개인의 양심의 자유, 오늘의 민주주의, 오늘의 세계를 만든 개인주의와 자유주의가 여기서 출발했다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전에는 없었다는 거예요. 이런 말 자체가. 종교개혁하면 면죄부 생각합니다. 사실은 면벌부, 죄를 면하는 것이 아니라 벌을 면한다는 말이 더 맞습니다. 종교개혁은 면벌부 팔면 안 된다, 교회의 잘못된 점을 개혁하자 하는 그런 범위를 훨씬 더 넘어선 세계사적 사건이고 인간의 이해를, 인간에 대한 인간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바꾼 사건입니다. 그 핵심에 만인 제사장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로마 가톨릭은 성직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가르쳤습니다. 루터는 이에 반대해서 우리 모두가 똑같이 죄인이고 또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공로에 힘입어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하나님과 우리의 매개는 오직 그리스도지 성직자가 아니다. 그 점에서 성직자든 평신도든 본질적으로 다를 바 없다 주장하였습니다. 이 정신에 기초하여 개신교, 개혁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가톨릭의 위계 질서를 무너뜨렸죠. 그런데 지금의 개신교는 어떤 면에서 로마 가톨릭 못지않게 권위적이고 위계적이 되어 있습니다. 일부 교회들에서 목회자가 종교적 권위로 성도들을 누르는 행위가 목격됩니다. 교회의 문화가 많이 경직되어 있고 위계적입니다. 한 예로 교회에서요, 증경총회장, 증경노회장 이런 말들 쓰는데요, 꽤 큰 무게가 느껴지는 말이죠. 근데 여러분, 이 증경이라는 말은요, 국어 사전에도 안 나옵니다. 교회에서만 씁니다. 여러분, 대통령을 뭐라 그래요? 대통령 지낸 분을 전 대통령 그러죠. 정경 대통령 안 하잖아요. 정경 대학총장, 정경 국회의장 이런 말은 없잖아요. 그냥 전 대통령이면 되고 전 국회의장이면 돼요. 그런데 유독 교회에서만 왜 이런 아주 무게 있는 말을 써서 권위를 부여하려고 하는지.
교회 문화 자체가 이 권위적이고 위계적으로 가는 한 반증이 아닌지 염려되는 현상입니다. 여러분, 개신교회는 개혁교회입니다. 개혁적이어야 합니다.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리폼 뭐예요? 요즘 잘 아시죠? 소파가 있어요. 낡았으면 뜯어내고, <laughs> 그죠? 틀은 유지하고 뜯어내고 다시 시트 갈고 하는 걸 리폼 하는 거예요. 이러면 옷도 뭐 이렇게 카라가 넓으면 줄일 수 있잖아요. 그게 리폼 하는 거예요. 500년 전에 한번 리폼 했다고 Reformed 교회가 아닌 거예요. 그죠? 끊임없이 개혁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한 번 개혁된 교회는 끊임없이 개혁할 수 있어야 개혁하는 교회입니다. 무엇을 개혁합니까? 어떤 기준으로 개혁합니까? 내 마음에 안 드니까 다 바꾸자, 그거 아니죠. 세상의 풍조에 따라서 교회도 바꾸어 가자, 그것도 아니죠. 교회가 세상의 흐름을 참고해야 하지만 그것이 기준은 아닙니다. 기준은 성경입니다. 근원으로 돌아가자. Ad fontes. 이게 근원으로라는 게 종교개혁의 중요한 방향이었습니다. 이 근원은 초대교회고 기준은 성경입니다. 오직 성경으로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인 제사장론이라고 하는 전통을 볼 때도 그 출발이 된 성경 구절을 다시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2장 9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19장의 인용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이렇게 말하죠. 출발은 세계입니다. 너희가, 이스라엘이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이라고 하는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가지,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첫 번째 내 소유가 되겠고, 두 번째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며, 세 번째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이 말씀, 이 제사장 나라라는 말을 베드로가 그대로 가져와서 똑같은 글자 하나도 안 틀리고 그대로 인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서 제사장 나라라고 번역한 이것이 베드로 전서도 사실은 제사장 나라라고 번역되어야 맞습니다. 똑같은 말이니까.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바실레이온, 제사장 왕국입니다. 제사장 나라는 왕국이죠. 제사장 왕국. 여기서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왕이 아니고 하나님이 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제사장 역할을 함께 감당한다는 말이 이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전체가 제사장이에요. 누구를 위한 제사장입니까? 제사장은 나 혼자, 아, 내가 제사장이야 이렇게 복받아서 그게 아니고요. 세상을 위해서 제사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말씀에 이 시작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로 시작하잖아요. 세계를 위한 제사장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만이 아니라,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교회만이 아니라 온 세계를 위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 전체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부르셨고 그 사명이 오늘은 참 이스라엘인 교회에 주어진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은요, 세상을 위한 교회의 사명을 말하는 거예요. 이 사명을, 제사장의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는가 함께 읽습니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네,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이 아레테라는 원어인데 이것은 탁월함, excellence, 미덕, virtue 둘을 같이 가진 아주 재미있는 단어입니다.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에 보면 핵심적인 단어예요. 당시 그리스 로마 사람들이 생각하던 가장 성숙한 사람, 그리스 로마가 바라던, 그 사회가 바라던 이상적인 인간형이 아레테를 가진 인간형입니다. 지금 한국도 뭐 대통령 선거 때문에 막 난리인데 옛날 사람들은 훨씬 더 왕에 대한 관심이 많았죠. 어떤 이가 왕이 되는가? 아레테를 갖춘 이가 왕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던 그 시절에, 그리고 세상 임금에 대해서 실망하고 실망하던 시절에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한 거예요. 그 왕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시고 그분의 아레테, 그분이 얼마나 탁월하고 얼마나 덕이 있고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아름다운가를 보여주는 그것이 교회의 사명, 세상을 향한 사명이라는 말입니다. 루터는 이 말씀으로 많은 제사장론을 교회 내에서 누가 주도권을 잡아야 되는가, 성직자인가 모두인가 이런 면에서 해석했습니다. 그 말은 맞는데 베드로가 원래 말한 이 말의 뜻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교회 안의 주도권 문제가 아니라 교회가 공동체적으로 세상을 향해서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가, 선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루터가 틀렸다는 말인가? 틀릴 수 있습니다. 당시 루터가 보던 성경 자체가 번역이 잘못되었으면 틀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개혁교회니까 루터가 이렇게 해석했으니까 우리는 루터의 전통을 따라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혹시 있다면 물어봐야 됩니다. 근본으로 돌아가서 종교개혁의 가장 중요한 주장이 무엇입니까? 전통이냐? 성경이냐? 여러분, 이거는 세계사 교과서에도 중학교 때 배우는 겁니다. 그렇죠? 구교는 전통을 중요시하고 신교는, 개신교는 성경을 중요시한다. 그런데 루터의 학설을, 칼빈의 성경 해석을 성경 자체보다 더 위에 두면요, 우리가 로마 카톨릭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루터의 이름으로 루터를 반대하는 게 되는 거죠. 여러분, 교황 무오설, 교황이 교리에 대해서 말한 것은 틀리지 않다, 교황 무오설이 잘못됐다라고 말하면서 은연중에 개신교인들이 루터 무오설, 깔뱅 무오설로 가고 있는 거예요.
루터나 칼빈은 전통에 얽매이지 말고 근원으로 돌아가라 그랬는데, 오직 성경 말씀이라 그랬는데, 지금 개신교인들이 그렇게 말한 사람들을 전통으로 붙잡고 있으면요, 여러분, 전통에 얽매이는 것은 로마 카톨릭으로 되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통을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시대에 맞게 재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 그 기준은 성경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신실하고 진지한 학자들의 연구, 신학 연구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만인 제사장론 자체는요, 맞는 말이에요. 루터 당시에는 이게 필요했습니다. 루터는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자기 시대의 문제에 신실하게 응답했습니다. 당시에 교회가 지나치게 교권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교회의 문제를 옳게 지적했습니다. 지금은 시대가 다릅니다. 그게 완전히 틀렸다는 말이 아니고 더 중요한 강조점이 성경에 있다는 거예요. 지금 시대가 다른 게요, 여러분, 일단 만인 제사장이라는 말 자체가 오늘날과 맞지 않습니다. 루터 당시에는 만인이 그리스도인이었잖아요. 태어나서 평생을 살면서 예수 안 믿는 사람 한두 사람 보기가 무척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만인 제사장이라는 게 말이 돼요. 그런데 지금은 아니잖아요. 본래 신약 성경은 베드로전서의 말씀도요, 이 사회의 대부분이 예수 안 믿는 사람이고 교회는 소수일 때, 여러분 수십만 인구 중에 몇십 명 안 되는 교회일 때 그때 쓰여진 말씀이에요. 그 소수의 교회가 이 세상을 향해서 어떤 사명을 담당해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11절 12절 함께 읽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거류민 나그네는요, 한국에 와서 사는데 한국 시민권이 없는 사람들을 말하죠. 한국에 일하러 와 있는 외국인 노동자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거류민 나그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사회에서 아무래도 소외된 사람들, 권리 주장이 힘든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너희는 거류민과 나그네 다라고 한 게 아니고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다. 같은 너희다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이 법적으로 시민권자가 아닌 나그네라는 말이 아니고 영적인 의미에서, 문화적인 의미에서 나그네였다는 거죠. 실제로 외국에서 와서 시민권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었고 이 땅에서 태어나서 내 나라에 살아가는데 예수를 믿고 나니까 이 세상에 대해서 문화적으로 외국인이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 믿고 예수 때문에 다르게 사는데 세상이 그것을 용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그렇죠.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중에서 그 사람들하고 다르게 사니까 세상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기도 하고 비방하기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선하게 살면요, 오히려 악행한다고 비방을 받을 수 있습니다. Ad fontes, 근원으로 돌아가자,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했는데 그 초대교회는 기독교인들이 소수인 시대, 핍박받고 억압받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루터의 시대는 달랐죠. 교회가 힘이 있던 시대였습니다. 기독교 왕국. 여러분, 기독교가 로마에서 공인받기 전에는요, 예수 믿고 사는 것이 무척 힘든 시대였는데 국교가 되고 나니까 이제는 예수 안 믿고 살기가 무척 힘든 시대가 되었습니다. 좋은 일입니까? 예, 좋은 면도 있습니다. 기독교 왕국, Christendom이라고 말하는데 이 중간에 있는 이 사진은요, 이스탄불, 옛날 콘스탄티노플에 있는 소피아 대성당입니다. 지금 가봐도요, 어마어마한 건물입니다. 이 2000년 가까운 옛날에 이 육중한 건물을 어떻게 지었을까? 정말 신비로운 느낌이 들 정도로 아름다운 건물입니다. 당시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건물이 소피아 성당이었습니다. 정치적 권력, 돈, 교회가 다 가졌습니다. 지금은 아니죠. 왕국 이후 지금의 가장 큰 건물들은 큰 기업의 빌딩들이죠. 교회는 그림자로, 아름다운 교회는 있지만, 나름대로 자랑할 만한 교회는 있지만 그림자로 존재하는 주변에 밀려난 시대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세의 권력이 한창일 때요, 역사상 최고의 신학자로 꼽히는 토마스 아퀴나스가 당시 교황 인노센트 3세와 교황청의 그 화려한 건물의 발코니에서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교황이 말합니다. 이제 교회는 더 이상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라고 말할 필요가 없게 된 것 같네. 아퀴나스가 대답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말할 수 없는 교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돈을 믿고 권력을 믿으니까 예수를 덜 믿는 거예요. 점점 약해지는 거예요. 그것이 기독교 왕국 크리스텐덤입니다.
기독교가 사회의 주류이던 시기, 뭐 어디 언제까지냐 하지만 가장 길게 잡으면 미국 기준으로 1960년대 한 초반 정도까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교회가 세상 문화의 중심이었습니다. 나라에 큰 일이 있으면 뭐 어디 전쟁을 할까 말까 그러면 사람들이 교회의 입장을 먼저 주목했습니다. 교회 문화가 지배 문화였습니다. 그 이후로 서구도 미국도 세속화가 급속히 진행되다 보니 교회가 세상의 주변으로 밀려났습니다. 기본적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보니까요, 다시 보시면 이 기독교 왕국 이후 기독교가 소수인 이 시대가 왕국 이전, 이게 카타콤에 있는 벽화 사진인데 이런 소박한 그림을 그려놓고 예배하던 그 시절과 어쩌면 더 닮아있다. 그래서 기독교 왕국 이후의 이 어려운 시대가, 교회가 다시 소수파된 시대가 초기 교회, 은과 금은 없지만 나사렛 예수의 이름과 능력을 믿고 살았던 그 교회로 돌아갈 수 있는, 성경을 읽어도 온통 기독교인들만 살아가던 세계를 살아가던 마틴 루터보다 본래 2000년 전에 쓰인 성경을 더 잘 읽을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가졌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겨야 되는 사명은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 아레테, 초대교인들이 그 빛을 세상에 보여주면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였던 그런 공동체를 만들었던, 다시 우리가 꿈꿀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회복 탄력성 이야기하는데 지금 세계 곳곳에 교육학, 경영학, 심리학, resilience 주제가 넘쳐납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쉽게 무너지는 시대가 되었다는 거죠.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진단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어두운 데서, 어둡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지 말아야 할 곳, 그만큼 가치가 있지는 않은 일인데, 필요하지만 그만큼 가치가 있지는 않은데, 거기에 모든 것을 거는 거는요, 어두운 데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예수 밖에 있을 때는 그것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인생에는 다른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걸 알 때, 그 가치를 따라 살 때에 기이한 빛, 여러분 얼마나 기가 막힌 말입니까? 기이한 빛, wondrous light. 기이한 빛이라는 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기이하다, 말로 설명이 안 돼요. 이게 왜 좋은지 말로 설명이 안 되는데 기이한 빛, wondrous light이라는 말은요, 나도 모르게 발걸음이 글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 믿는 사람들 살아가는 모습 보면 에이 뭐 하고 지나쳤다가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하는 소원들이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생겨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레테, 하나님의 덕, 하나님의 탁월함을 세상이 그 아름다움을 보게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예수 믿는 사람의 그 아름다움을 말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논리로 설득하고 찍어 누르는 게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기독교 왕국 이전 초대교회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기독교 왕국 이후의 시기를, post Christendom을 많은 학자들이 바벨론 포로 시기 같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사회의 주류가 아니고 나그네 된 시대, 이방 땅에 가서 사는 서글픈 시대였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세상의 문화 자체가 신앙을 지키며 살기 대단히 힘든 시대다. 여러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런 책도 있습니다. 디지털 바벨론 시대의 그리스도인, Faith for Exiles. 3년 전에 나온 책인데 우리는 디지털 세상을 살아갑니다. 여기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죠. 여러분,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바벨론에 가지 않았더라면 만날 일이 없었던 많은 사람을 바벨론에서 만나잖아요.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을 보고 영향을 주고 받잖아요. 그게 바벨론입니다. 지금 이 세계의 문화가 바벨론 문화라고 하는 것은요, 바벨론에 가기 전에 알았던 그 사회, 이스라엘끼리 살던 그 사회의 상식이 근본적으로 흔들리는 세계라는 겁니다. 미국 기준으로 20대 젊은이들이 1년에 영상 미디어에 노출되는 시간이 3,000시간 가깝습니다. 근데 아주 신실한 그리스도인 청년이라 하더라도 신앙적인 내용에 접하는 시간이 300시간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3,000시간 가까운 10분의 9, 이 시기에 보고 듣고 접하는 말들이 어떤 영향을 줄까? 예수를 믿든 안 믿든 스마트폰이 널리 확산되면서 10대 청소년들 사이에서 외로움, 우울증, 불안감이 갈수록 크게 증폭되고 있다는 연구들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 그 아레테, 그 탁월함과 그 미덕을 교회가 세상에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베드로 전서에서 이 말을 하고 후서에 가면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 후서 1장 5절에서 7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아멘. 믿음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덕이죠, 덕. 이게 바로 아레테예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아레테를 세상에 선포하게, 선전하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베드로 후서에 가서는 너희들이 믿음의 덕을 더해야 된다. 그래서 성장해 가야 된다. 사랑에까지 이르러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습니까? 좋습니다. 근데 그게 끝이 아니고요. 믿음 그 다음에 걸음이 뭡니까? 덕이에요. 덕. 미덕이에요. 아레테, 아레테. 여러분, 교회가 믿음을 전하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 걸음을 옮겨야 됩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가는가 하면은 예수님 말씀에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덕을 알고 그 덕을 사모하면서 그 영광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 닮아가는 겁니다.